몸이 죽여. <laughs>
와, 오늘 셔터카가 세 대가.
아, 타고 그냥 한 마리 타고 한 마리 타고 그래.
아이고, 로타리가 오랜만이네.
야, 오늘 여행이 앞에 나와가지고. 아유, 무슨. 고, 고전, 고전, 고전 팀복인 거 다 보자. 와, 내가 깜짝 놀랐다. 티가 센 것 같네.
제일 깨끗하네.
자, 하나 둘 하면 파이어 합니다. 하나 둘.
빠야.
아, 한다. 하나 둘.
빠야. 와, 좋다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장관이다.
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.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 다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.
와, 이거 좋다.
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.
우, 꽃비다, 꽃비.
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.
오예. 꽃비야. <laughs> 뭐 찍는데?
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.
찍지 마라. 뭐 찍는데? 꽃비 맞으면 올라갑시다.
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.
아이고, <laughs> 해골 바가지 이제 뭐고. <laughs> 이렇게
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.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.
꽃잎이 날리는 게 보일라나?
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.
이야, 벚꽃잎 날리는 게 더 멋지네.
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.
안 막았네.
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
그룹 통화.
아, 영어로 눌러야 되는. 근데 나는 지금 이게 없다.
할까. 난
이거 눌러야 되는. 이 업데이트 안 된
이런 메시지를 받는 순간 끊게 돼 있어요.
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
어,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 왜 안
일단
바라만 보던
돼?
보이스톡이
뭐야,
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
보이스톡이구나.
서보형님, 로타리강, 원호, 깡이, 건호, 대덕이, 비탈, 강프로님,
못하고 그리워만 할까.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.
멘땅 회장, 야생마니, 레오.
근데 폰은 폰은 그래도 화질 간당간당 해도 잘 나옵니다.
끈, 전원 껐네.
아니, 지, 형님 근데 왜 거꾸로 달았어, 근데?
뭘? 아니다, 이, 이,
아니다, 맞다.
아니, 카메라를.
배터리 꺼놨다.
어, 껐다.
어, 배터리 꺼놨다.
아, 그럼 이리 되나?
끄면 저래야 된다. 어. <laughs>
뭐 있나?
예? 없어요. 형님 페라리 할 줄 알아요?
아니, 몰라.
몰라?
어.
배워보지, 형님. 우와, view가 멋지네. 바람은 남쪽으로 부네. 이름이 곰돌이 활공장이야. 패러글라이딩 협회. 가자. 천천히 가래. 안 찍힌다. 야, 골 많이 파졌다, 진짜. 나무까지. 아씨. 골, 골, 골. 아씨. 골, 골, 골. 골 조심. 골에 안 들어갈라 힘드네. 야, 돌이 왜 이리 많아졌어? 가자. 돌이 왜 이리 많아졌어? 후! 다 파놨네, 진짜. 아, 우리가 다 정성스럽게 해놨는데, 씨. 와, 골 너무 많이 파놨다. 야. 아, 진짜 장난 아니네. 자.
우와! 야, 고래 빠졌다. 씨.
그러면 안 돼.
고래 빠졌어. 골 안 탈라니까. 야, 골.
아이고.
힘 가.
먼저 가라, 먼저.
아, 골에 빠져가지고, 씨.
돌이 많이 깊노.
그러니까. 아, 진짜. 골 타야 돼, 와. 큰일 났다. 아, 진짜. 제대로 못하겠다. 이거 봐라. 와, 씨. 아, 제대로 못하겠어, 형님. 골에서 벗어나려면 넘어질라 해. 바퀴를 골에서 빼기가 어려워. 와. 여기는 골이 없네. 야, 골에 안 넘어졌다, 씨. 나무 있는데, 여기.
예.
길이 안 좋죠? 가자. 가보자, 그러면. 여도 오토바이 왔네. 있네. 나무, 나무. 오. 어이, 뭐 빠진 소리 나나. 돌 부닥친 소리가. 우.
후. 후. 야. 야, 야, 범퍼 왜 이리 많이 생겼어? 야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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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벌, 벌. 일로 가면 안 되는데, 아씨. 벌로 가보다. 여, 오토바이 왔네. 어. 여, 오토바이 왔어. 와. 섰다 가자.
왔어, 왔어.
여도 왔네.
예, 그지?
씨.
아이씨, 방금 다 버렸다.
아, 자전거 뭐 덜덜덜덜 거리노.
어. 여태 맞네, 형님.
얼굴에 튄 거 봐.
예.
아씨. 이거 오토바이 자국이야? 아니면 자전거 자국인데, 이거는? 어, 에. 아, 미안, 미안. <laughs> 안 돼, 안 돼. <laughs> 어,
오토바이가 여기서 출범을 했네.
들어왔네. 저 끌바 하나, 쟤들은. 끌바 하겠다, 그자, 형님, 저.